I just wanna dance.
한 해를 돌이켜봤을 때 올해 정말 다사다난했던 그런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이천이십일 년이 어떻게 보면은 저한테는 정말 의미 있는 일이었던 것 같아요. 어, 굉장히 좀 기복이 있던 날이었던 것 같아요. 또 여러 좀 일들도 있었고, 어, 나락도 시원하게 가보고, 그렇지만 또, 어, 본주하면서 우리 형님들한테 정말 요새 정말 과분한 사랑도 받고, 어, 정말 그런 날인 것 같습니다. 어, 너무 일단은 감사하고요.
Baby girl, I know that you can get what you see in my world.
어, 사실 우리 그 정말 이 시청자분들이 없으면은 저라는 사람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We'll go.
근데 오늘 거래소를 보는데 사우라비 장검이 있는 거야, 형들. 그거를 바로 샀습니다. 사우라비 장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근거리 데미지 컬렉 요거 있거든요. 어저께 내가 이거 할라바 말았잖아. 근데 이거를 사가지고 지금 요거 칠사를 맞히면은 나머지 요거 이제 네 개만 아래에 있는 거 맞히면은 무려 근데미 이가 오릅니다. 오늘도 사실상 맞아있는 컬렉이 있어요. 근데 대신 저는 나름 그래도 좀 현명하게 하려고 늦게 하긴 하잖아. 야, 이거 왜 이렇게 비싸냐, 엔트의 줄기? 맞아 이거 형들? 뭔데 이거? 야, 이거 엔트 작업장 한번 갑니다. 순찰. 엔트의 줄기 작업장 한번 돌아요 지금. 이거 금액들을 적당히 비싸게 올려야지 지금. 뭐야 이거 엔트의 줄기. 야, 이거 페어리보다 엔트의 줄기가 더 비싸네. 야, 이거 누가 다 산 거야 이거. 야, 이거 한번 쓴다 진짜로. 이거 작업장분들 금액 단합하는 거 같은데 나 이런 거 못 참아. 이거 다른 서버 얼마예요? 야, 이거 순찰 한번 돌아야겠다. 야, 이건 존나 비싸잖아. 야, 이거 선 많이 넘네. 아, 어제 창수가 다 샀다고요? 야, 이거 서버에 호구가 너무 많아. 서버에 웬만한 서버를 좌지우지할 수 있는 이 과금러가 세 명이 있다 보니까 시세가 종잡을 수가 없네. 저희 빵근이 형 서버는 영 점 이구 원이라고? 우리 서버가 백 배가 비싼 거야 그럼? 아니, 서버가 백 배가 비싸다고? 이게 말이 안 되는데. 야, 백 배는 선 넘잖아. 좋답니다. 오, 하나 남았다 이제. 오크조검 가자. 근데 오크조검이 시세가 엄청 높네 지금. 너무 높은데? 와, 이거 사는 게 맞나? 이거 강짜리가 왜 이렇게 비싸요? 이거 원래 이렇게 비싼 거 맞아? <laughs> 이거 씨발 존나 비싸다 오크조검. 이게 왜 이렇게 비싼 건데 형들? 아니, 매물이 매물이 백 개가 넘는데 이게 왜 백 원인 거야 이거? 이거 이유 아시는 분? 저거 여러분들, 저거는 저게 시세가 맞아 형들. 리니지 원투데이 합니까? 저거는 저게 시세가 맞아요. 봐봐. 어?
야, 족빠지네. 저거 한 명이 저러는 거야. 한 명이 오쿠조건만 사는겨. 변태 새끼처럼. 변태처럼 호구 잡으라고. 와, 돈 벌었네 저 새끼. 존나 변태네. 어떻게 저러냐. 저거 십 원짜리인데 저거. 제발 떠줘. <laughs> 진짜. 제발. 야, 제발. 아, <laughs> 씨. 아, 진짜 짜증나네. 저거 사줘 버릇해서 그래. 아, 십 원에 올라왔네요. 이거 살게요. 아, 십 원짜리에요, 십 원짜리. 사주면은 저게 계속 저렇게 한다고. 호구새끼, 호구새끼인 줄 알고. 자, 제발. 칠! 칠! 그렇지! 떴어! 야, 씨! 하, 제발. 아, 오쿠조건 진짜 지긋지긋하다. 제발! <laughs> 제발. 아! 야, 이거 잘못했다. 하필 오쿠조콤이 안 뜨네. 나머지 다 떴는데. 제발. 하... 이걸 왜 백 원에 올려? 진짜 변태네, 이 새끼, 이거. 야, 존나 무서운 새끼네. 잠깐만요. 어, 존나 변태네. 야, 이거, 야, 씨. 아, 존나 무섭네. <laughs> 이거 지금 내가, 어! 칠십 원! 천! 칠십 원! 칠십 원도 충분히 비싼 건데, 씨. 칠십 원짜리를 사고 행복해하는 제 자신이 너무 원망스럽습니다. 진짜. 야, 이거 칠짜리 사야 된다, 이거. 지금 이 순간에도 올리고 있나? <laughs> 이 새끼 이거. 야, 이 이십삼 시간. 이 새끼 이거 십 원에 올라온 거 사가지고 백 원에 또 올렸네, 이거. 개 변태 새끼 이거. 야, 이거 한 명이 올린겨. 야, 한 자루로 띄우면 돼. 야, 이제 이거 얘만 하면 오코조검이고 나발이고 이제 빠이빠이야. 내가 띄우면 돼요. 아유, 씨, 날라갔다. 어, 뭐야 이거. 이거 왜 천오백 원인데? 형, 천오백 원인데? 천 원 해준다면서. 뭐야? 천 원 해준다며. 형, 뭐야? 아니, 천 원 해준다며 샀는데 일단 천오백 원에 올라갔잖아. 뭔데? 천육백 원에 사길래 할인해줬다고? 아니, 그러니까 형 방송 보고 있지? 그러니까 형이 나한테 지금 천 원에 올린다고 해놓고 천오백 원에 올린 거네. 음, 멘트 해봐봐. 정확히 멘트 해봐. 천 원에 준다고 해놓고 내가 천육백까지 사니까 천오백에 올린 거잖아. 맞지? 할인이라는 표현을 하네. 야, 이거 보작이다. 누군가 했는데 보작이야. 형이지? 형이잖아. 저 형이네. 야, 진짜 나. 아, 됐다. 이번에 띄우면 돼. 됐어.
야, 무조건 띄운다. 야, 어떻게 내가 오크족검 할 걸 알고선 저렇게 다 샀지. 존나 웃기네. 오크족 밭을 가보라고? 그래, 씨발, 오크족 밭 한번 가보자. 거기 있는 새끼 중에 한 명이다. 뒤졌다. 야, 형들 오크족검 어디서 나오나요? 네, 진짜 이거 열받아가지고 이 새끼 잡아내야겠어. 안 되겠어. 씨발, 여기 얼마를 쓰냐. 와, 진짜. 야, 칠검 네 개. 제발 하나만. 아, 씨발, 오크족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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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크족검! 떨었어! 오크족검! 떨었어! <laughs> 오크족검 먹었다! 떨었어! <laughs> 이거지! 떨었어! 야, 이거 백 원 주고 살 필요 없어! 야, 근데 이거 씨발 땅에 떨어져 있는 건데 이거를 씨발 왜 백 원에 파는 거야?
I just wanna dance, oh, oh, you and I tonight.
Won't you take a chance?
떠밀리듯 흘러와 대학을 졸업하고 흔들리는 출근 버스에 내 몸을 맡겼지만 지금 가고 있는 이 길이 내가 원했던 건 아냐. 무얼 원했는지 모르는 채 여기까지 왔어.